유명한 과학자요, 철학자요, 신자였던 파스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들은 언제나 참으로 현재에 살지 않고 장차 잘 살게 될 것을 언제나 바라고 있다. 그리고 언젠가 미래에 행복하게 되겠지라고 기대하고 있다. 그러나 필경 알게 되는 것은 미래가 다가와도 행복은 거기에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정말 올바른 말씀이겠습니다. 행복은 현재 이 자리에서 나의 처지에서 지금 누려야지. 장차 좋은 날이 오면은 행복이 다가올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크나큰 미혹에 잡힌 것입니다. 자식들을 다 잘 길어서 대학, 대학원까지 다 보내서 시집장가 다 보내면 행복이 다가오겠지. 그때가 지나가면 큰 허무와 공허가 가슴을 파헤쳐 놓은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좀 더 많은 돈을 벌어서 내 마음에 맞는 집을 사고 또 집을 짓고 그 가운데 들어가서 아름다운 치장을 하고 살면 행복이 다가오겠지. 그러나 그 속에 들어가 보면 또다시 그 속에 껍질은 있어도 알맹이는 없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행복을 여러분 장차 어느 날에 문제가 해결되면 올 것이라고 생각하면 인생에서 문제는 언제나 다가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고 나면 또 해결할 또 문제가 있고, 이 산을 건너고 나면 또 저 산에 다른 산이 다가오고, 이러므로 말미암아 행복이라는 것은 여러분 언제든지 내일에 기대하고 있으면 거기에서 행복은 다가오지 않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행복해질 것이다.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자식 때문에, 지위 때문에, 물질 때문에, 이와 같은 때문에가 되면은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러한 때문에는 두고두고 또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말미암아 이유를 따라서 행복하려고 하면 그 이유는 다가오지 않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장차 죽어서 천당 가기를 기다리는 사람에게 그 잘못을 지적해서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지금 손 닿는 데 와 있다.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할 것이니 천국은 눈에 보이도록 오는 것이 아니라 너희 안에 있나니라. 지금 마음속에 천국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지금 원망하고 불평하고 탄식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이 죽어서 장차 좋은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하면 이것은 잘못 생각한 것입니다.
은혜 많이 받으셨다면 아멘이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동영상 전체 보기는 동영상 하단 링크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